4-5번 다항식 fx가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인데 이거에 대하여 fx를 x-a로 나눈 나머지를 r1, 그러니까 fa가 r1인 거지. 그 다음에 fx를 x 플러스 a로 나눈 나머지가 r2, f-a가 얘가 r2 이러지. R1 더하기 R2가 6일 때 fx를 x-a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. 자, fx가 x의 세제곱 플러스 이건데 식을 한번 이렇게 써보자. F의 a가 r1이니까 a의 세제곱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이 r1이고, 그렇지. F-a가 r2니까 마이너스 a 대입하면 마이너스 a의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의 제곱 a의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 r2 이러잖아. 우리 r1 더하기 r2가 6이라는 걸 알잖아. 그러니까 이 두 식을 더해버리는 거야. 이렇게. 더해버려. 더해. 이렇게 더해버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고 이렇게 되지. 2a 제곱 플러스 2는 r1 더하기 r2 하면 6 이렇게 되는 거야. 그지? 그러면 2a의 제곱은 4 이렇게 되고 a 제곱은 2 이렇게. 그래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fx를 x-a의 제곱 2로 나눈 나머지잖아. 나눈 나머지. 아니? 그러면 FA2 구하라는 거야. FA. FA. 구해보자. FA. 자, 2 대입하면 8. 또 2 대입하면 4. 2 대입하면 또 4. 더하기 1. 이렇게 되지. 그래서 17 이렇게 얻어지. 됐지?